제 안구가 여기서 끝이 나요. 근데 지금 라이너는 살짝 이 뒷부분까지 한 0.5mm 정도 빼서 그림을 그려놨거든요.
네.
네.
근데 애교살이 이렇게 여기까지밖에 안 접히잖아요.
네.
이렇게 눈이 끝나는 부분.
네네.
이걸 연장해서 여기 끝까지 칠해주면 눈이 이렇게 확 밝아지면서 길어져요.
없으면 그려서 만드는 거군요.
네, 만드는 거죠. 네. 애교살이 이렇게 볼륨감 있게 튀어나오는 부분이 있거든요. 중심점에 이 부분에 이렇게 칠을 해주면 돼요.
끝부터.
네.
보통 애교살 이렇게 포인트 메이크업 하실 때는 이 눈물샘 있는 쪽 앞쪽만 하다가 말거나 아니더라도 앞쪽부터 시작을 하는데 되게 독특하게 뒤에서부터.
뒤에서부터 하시네요.
끝에서부터 앞쪽으로 연장을 계속 해주면서 그리고 눈 앞쪽까지 이렇게 하면
갑자기 확 살아났어요. 그러니까 생동감 있고 되게 사람이 어려 보이는 게 있는 것 같아요.
그렇죠.
여기에 제 아이섀도우 색 칠했던 거랑 비슷한 색으로.
하이라이트 색깔로.
근데 이렇게 하얀색 펜슬이나 하이라이트를 사용한다면 그 다음에 겹쳐주는 것도 외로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애교살은 기본적으로 약간 도톰한 게 또 예쁘잖아요. 그러니까 레이어링을 해주면은 또 그런 효과도 있을 것 같아요.
그렇죠.
지금 약간 그라데이션이 되면서 자연스러워지는 것 같아요.
네, 굉장히 좀 더 극적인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냥 좋네요.
오.
불이 확 켜진 느낌?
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. 요새 유행하는 동안 얼굴이 애교살이 튀어나오고 여기가 또 들어가야 되거든요.
예, 예.
바로 밑에가 약간 그늘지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볼록 튀어나와야지 아가처럼 이렇게 좀 볼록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여기에 쉐딩 제품을 요거 두 개 섞어서 사용할 거예요.
네.
많이 말고 살짝.
네, 눈 밑에.
오, 눈 밑에요.
오히려 살짝,
애교살을 그려준 그 밑, 바로 밑에.
그늘지게.
아.
자칫 위험할 수 있죠, 이거.
근데 애교살이 진짜 생겼어요, 말하는 동안.
어머나 세상에.
우와!
아까보다 훨씬 더 도톰하게 올라오는 느낌? 어머나 세상에.
네.
진짜 신기하다. 옆에서 보면 방금 여기다 뭐 맞은 것 같아요. <laughs> 이렇게 봐도 뭔가 볼륨 있어 보이는 것 같고, 옆에서 봐도.
그다음에 이런 북펜타의 컨실러로 가장 걱정되는 이 부위. 이거를 칠해주면은 볼록하고 그림자 지고 다시 볼록해서 다크서클도 그냥 자연스럽게 더 가려지거든요.
진짜 신기한데?
손가락으로 이렇게 두드려서 또 완성을 하고 계시네요.
네.
오.
이렇게.
신기하다.
그러게요.
왼쪽, 오른쪽 진짜 다르네.
진짜 달라요.
그러게요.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으로.